Congratulations. 빨리 와줘요.
아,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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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
네네네네, 막방도 축하드리고 일 위도 축하드리고.
아, 감사, 아, 감사합니다. 내 삶에 이렇게 축하받은 적 있나 싶어요.
아니 그럼요. 항상 이렇게 축하해주고 있었지만 정말 기쁜 날이잖아요.
아, 진짜 너무 좋아요.
그래서 오늘은 뭘 하는 거죠?
아니, 근데 왜 갑자기 오셨어요?
제가 어떤 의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아, 너무 감동받았어요.
네, 아 무슨 감동이에요.
아니, 저보다 먼저 여기 올 준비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네. 저 출근부터 오늘 소연이가 막방을 일단 했고 그 일 위를 하는 거는 정확히 저희가 몰랐지만 이제 막방이니까 같이 이렇게 하기로 저는 이미 제 스케줄을 다 플랜을 짜놨어요.
응. 아, 대박.
근데 소연이 그걸 잘 모르고 있더라고요.
저는 가, 계속 같이 간대요. 그래서 어디 도대체 같이 가나.
네. 아 그래서 그랬구나. 내가 그래서 같이 가 같이 가 이랬는데 어?
<laughs> 어디 왜, 왜 어디 같이 하는 회사 가야 되는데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딱 와가, 와가지고 저 감동받았어요.
네. 네. 아, 뭘 감동을 받아요.
아니요, 제가 감동받았어요.
정말.
제가 어쨌든 오늘은 고기를 구워서 먹으려고 우리 네버랜드가 제가 저번에 일 위 하고서 야채를 먹는 게 너무 마음이 아팠대요.
저, 저도, <laughs> 저도.
<laughs> 그래서 오늘은 네, 고기를 먹으려고 고기를 먹으러 왔습니다.
오늘 드디어.
이거 우리 엄마가 사줬어요.
와, 대박. 여러분, 제가 일 위 하진 않았지만 제가 같이 네버버를 그 대신해서 네, 같이 여기서 막 <laughs>
대신에? 아, 네. 그래. 원래 윙크는 조금 한쪽 근육을 더 잘 써야 뭔가, 아, 이게 잘, 양쪽 되거나 양쪽 안 되는 건 대칭 좋은 거 아니야?
양쪽이 안 되는 거 둘 다 못 쓰고 있는 거 아닐까?
아, 그래? 아, 그래?
진짜 안 돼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면 되거든?
응, 어?
이렇게 하면은 돼. 근데 이렇게 하면 다 안 돼. 봐봐. 이렇게밖에 안 돼. 너 해봐. 어, 나도 그렇게 하고 싶어.
나 이쪽에 언니, 나 이쪽에 언니처럼 돼.
그 나, 나보다 잘 된다. 내가 되는 쪽보다.
그러네.
어, 그치, 안 돼요.
괜찮아. 그거 굳이 안 해도 되는 거야.
그래서 부끄러워요. 밖에서 밥 먹을 때.
윙크를 못해서?
아니? 이것 때문에.
아, 젓가락질.
진짜로.
갑자기 젓가락질 다시 갔구만. 나는 왜 부끄러워하지 마. 우리 각자의 개성이 있는 거야. 젓가락질 잘해야만 밥을 먹나요? 밥 잘 먹어요.
어요, 어?
소연 언니, 멤버들이 빔빔 댄스 커버 한 거 봤어요? 누가 제일 잘 썼어요? 근데 이거는 다 똑같지 않을까?
하나 둘 셋 한번 말해볼까?
어, 하나, 둘, 셋, 슈아!
하나 둘 셋. 슈아. 나 깜짝 놀랐어.
나도. 아니, 혹시 거기 가가지고 집에 가서 춤 연습한 거 아니야?
좀 냈어. 그니까 나 진짜 깜짝 놀랐어.
가끔은 흐려도 태양은 뱀뱀 빨간 불 삐용삐용 온종일 빙빙 지구는 띠로리로.
오늘 봤구나.
너무 잘 타는 거예요.
아니 내가 그래서 오 아니 나는 슈아가 혹시 그 걔는 그거 사용했잖아.
그 느낌이 장난 아니야.
막 왔다 갔다 하는 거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찍었잖아. 그래서 어 그것 때문에 잘했나 했는데 슈아가 무슨 효과 빼고 한 버전도 올렸, 올렸어.
효과? 응. 어, 맞아, 맞아.
너무 잘하는 거야. 깜짝 놀랐어.
진짜. 슈아가 갑자기 춤 엄청 잘 춰줬어.
왜 이렇게 잘해?
아, 이게 좀 맞기도 했나 봐. 근데 느낌이 장난 아니었어.
음 거의 틱토커? 어.
슈아 근데 많이 봐, 그런 걸.
아,
어, 그래서 약간 느낌이 있나 봐.
음.
<laughs>
아 그러네. 엄청 그 공간이 넓은 공간에서 했구나.
그래서 각 일시적으로 그랬다가 괜찮아져요.
어, 나 나도 근데 이거 좀 고인이야.
근데 나도 원래 그랬다. 좀 그랬다.
어색했어?
어, 근데 뭔가 내가 요즘에 사람을 좀 많이 이렇게 만나잖아. M 카운트다운도 하고, 그래도 소- 원래 우리끼리만 항상 있다가, 그래도 소문의 아이들 하면서 다른 걸그룹 친구들도 막 많이 만나보고.
어. 어. 어.
근데 처음에는 진짜 부끄러워. 내가 혼자잖아. 딱 들어간 순간부터 진짜, 공- 그리고 차, 너무 착해요.
어.
친구들이 다 오는 친구들마다 다 그래갖고, 그 라디오 그 나우에서도 소문의 아이들에서도 어 막 이렇게 선배님 이렇게 하니까 나 너무 고마운 거야.
엠 카운트다운에? 아, 라디오, 아, 소매. 어.
너무 고마운데 부끄러워서 표현이 잘 안 됐어 처음에.
응. 아, 되구나. 어.
그래서 내가 아 그래도 내가 진행을 하고 편하게 해줘야 되는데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서 좀 이게 이렇게 좀 풀어주려고 노력했어.
응.
그래서 조금 나아진 것 같아. 그래서 사람을 만나다 보니까
어, 잘하는 것 같아. <laughs> 아니, 왜? 진짜야.
그때도 너 왔을 때도 진짜 재밌었어. 그래서 나는 그때 어색할까봐 우리가 괜히, 아니 그러니까 괜히 그런 데서 있으니까 왜냐면 친구가 와도 어색해 거기가.
어, 재밌어. 우리가, 응, 그럴 수 있어. 어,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그래서 그랬는데 그냥 편하더라고요. 역시 역시 우리가 같이 하는 그런 게 있으니까 어 그냥 걱정할 필요가 없었더라.
그지?
그거는.
난 언니랑 어색, 언니, 근데 있잖아. 나는 언니 어색한 거는 어색한 축에도 못 껴. 난 진짜 어, 나는 진짜 그냥 적당히 아는 사람 만나면 진짜 어, 나, 나 하는 거 못 봤어?
응. 말도 안 돼.
아, 대박! 아, 대박, 안녕! 이렇게 하는 거 못 봤어?
아, 전에 그지.
내가? 어, 여러 사람들, 나는 진짜, 나는 그 외국인 멤버들 한국 오면은 어색할 것 같아, 또.
가, 잠깐 일시적으로.
어, 왜냐면 우리는 요즘 카톡으로만 대화했잖아. 보통 전화 정도?
맞아, 맞아. 응, 응.
전화도 거의 가끔 하니까.
응, 응, 응.
이거 실제로 만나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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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안녕? 이렇게 할 것 같아.
그럴 것 같아.
어,
나도 그래서 지금 시바 없는 날 살짝 아까 한 잔 하고 기다려.
응,
<laughs> 뭐 연락을 했는데 했는데 그래도 사람이 오래 떨어져 있으면 뭐 엄마 아빠도 어색한 법이잖아.
응, 응.
맞지?
응, 아, 그지?
어.
그래?
그래서
어, 그럴 수 있어.
어 살짝 그렇게 그런 게 있을 수 있잖아. 그래갖고
어, 나 왜 이렇게 사람들이 어색하지? 나 진짜 처음에는 네버랜드 너무 어색했어. 맨 처음 데뷔했을 때는 너무 어색해, 나.
음. 어. 어, 어떻게 마음은 있는데 이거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지.
어, 어, 진짜, 어, 진짜 어색했어.
맞아, 맞아.
근데 이제, 이제 진짜 좀 자연스러워.
응. 이제 그냥 친구 같아.
응, 맞아. 브이앱도 서, 처음에 키면은 엄청 어색하잖아, 사실. 어, 안녕?
아, 안녕.
아, 안녕? 아, 아. <laughs> 그런 느낌인 거지.
왜냐 그때 나 혼자 아, 안녕 보이나?
응, 응.
<laughs> 이러
안녕, 어, 들어왔나? <laughs>
댓글 보고 이렇게. 근데 다 똑같아. 그게 정도의 차이가 있는 것 같아.
어.
있을 뿐 다 이게 마음은 똑같아. 맞죠?
어, 나 진짜 늘었어.
나 화장실 좀.
무기? 어, 화장실 가? 갑자기? 말도 안 하고? 나 뭔가. 뭐야? 불 왜 꺼? 뭐야? <laughs> 뭐야?
잠깐 잠깐 잠깐만. 아니 이거 너무 저기야. 아, 허무해 이게.
뭐야? 고마워. 뭐야? 대박!
조심 조심 조심.
고마워.
이거 이거 소원 빌어야죠. 소원 빌어요.
볼게요. 와! 아, 이거 불 고기 빼야겠다. 내가 뺄까?
어? 아니 아니야 이거 도와주시. 어, 딱이다.
왜냐면 나 진짜 상상도 못했어. 왜냐면 우리 왜냐면 우리 슬쩍 파티를 하고 왔어.
응.
파티 아니지만 케이크를 받았잖아. 어, 아까 아까 스텝 언니들이랑 그 케이크를 주셨는데 나 그래서 진짜 떨 진짜 예상도 나 진짜 언니가 뭔가 어, 난 뭔가 언니 어디서 큰일 났구나.
아까? 어, 맞아, 맞아, 맞아. 응. 뭔 일 있는 줄 알았어?
아니면은 또 진짜 화장실 용무 너무 갑자기 급했구나. 이 생각 진짜 한 거야. 우리 왜냐면 얘기하고 그럴 수 있잖아.
그치? 그, 그리고 또 갑자기 이렇게 가니까 놀랐겠지.
너 진짜 지금 놀라워.
그래서
근데 불 끈 게 뭔가 더 예쁘게 나온 것 같아.
어, 그지?
어.
나도 아까 똑같, 어, 그럼 괜찮은데? 이렇게 생각.
어. 불 끌까요?
혹시 불 한번 꺼볼, 꺼볼 수 있을까요?
네. 너무 깜짝 놀랐어. 어머.
신도. 그게 소연이가 물어봤어요.
맞아? 어.
순돌이가 뭐냐고. 근데 그게 뭐냐면 모를 수밖에 없어. 내가 유니버스를 할 때 네버버가 혹시 밖에서 아는 척해도 돼?
응.
이렇게 물어보셨어.
응.
그래서 내가 어, 되죠. 어, 어, 괜찮죠? 이랬는데 그러면은 그러면 내가 나를 밖에서 보면 나를 순돌이라고 불러달라고 했어. 그래서 서로 그거를 알 수 있대.
왜?
그 사람이 우리가 대화했다는 걸 암호 같은 거지.
아!
그래서 그거야.
나도. 나도 할래.
너, 너도 해. 근데 지금 그럼 마, 너무 이 다 볼 수 있어. 근데, 근데 그거 우리 브이앱 할 때 보는 사람들만, 네버버만.
아, 근데 유니버스에서. 그래. 나는 그러면 이제부터 소라라고 불러줬으면 좋겠어.
아, 그래. 그 갑자기 혹시 소라 씨 맞으세요? 이렇게.
왜? 아, 맞아. 혹시 브이앱? <laughs> 혹시, 혹시 고기 브이앱 봤어요? 이렇게.
그니까 이거 고기 브이앱 본 사람만 할 수 있는. 소연이 왜 이렇게 인형 같아?
뭐야? 자기가 더 인형 같으면서. 자기가 조 인형이면서. 언니는 민형 어때?
소연이가 진짜.
민형. 조민형. <laughs>
아니, 소연이가 진짜 칭찬을 잘해줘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오늘 볼 때마다도 예쁘다고 해줘요. 그런데 그게 아- 소연이가 칭찬 잘해주는 거 알면서도 또 그런 얘기 듣는다고 기분 좋다고 또 웃음 나오더라고.
아, 그래?
네.
다행이다.
저는 그런 말 좋아하는 것 같아요.
나는 근데 나는 진짜 없는 말 안 해.
부끄러우면서. 음.
근데 나는 좀 버릇인 것 같아. 아니, 그러니까 칭찬하는 게 버릇인 게 아니라 칭찬은 정말 마음에서 우러나서 하는 거고 그 남의 장점을 찾는 거를 좀 좋아하나?
음. 음. 어, 그런 것 같아.
응. 뭐라도 칭찬해주고 싶어.
진짜 좋은 것 같아.
시간 왔어.
일 분이네. 여러분, 저 이제 지쳤어요. 소연이를 응원해주느라 엄청 힘들었을 거야.
너무 늦, 너무 늦었어요, 여러분. 이제 빨리 자야 돼요, 여러분.
아까 엠카도 다 봐주셨을 테니까 엄청 피곤하겠죠? 그죠?
사랑하고 빨리 자요, 여러분. 안녕.
안녕.
어, 내려가면 안 돼요. 아, alright.